2026년형 포드 슈퍼듀티 F-450 픽업 트럭이 마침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더욱 강력해진 퍼포먼스와 세련된 외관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겸비한 진정한 full-size 하이엔드 픽업 트럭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대형 크롬 그릴이 눈에 띄며 LED 헤드램프는 더욱 얇아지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바디라인은 견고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가미되어 대형 트럭이지만 날렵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high duty trim에서는 블랙 악센트와 크롬 디테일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함을 더합니다. Powertrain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6.7리터 파워 스트로크 V1 터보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500마력, 최대 토크는 무려 1620Nm 이상을 자랑합니다. 이 힘은 고중량 견인에도 여유 있게 대응할 수 있게 해주며 최고 견인 능력은 약 37,000파운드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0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뛰어난 토크 분배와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며 오프로드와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포드는 샤시와 서스펜션을 보강하여 험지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기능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넓은 캐빈 안에는 프리미엄 가죽 시트, 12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디지털 계기판, 무선 충전, 그리고 Bang & Olufsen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스마트폰 무선 연동은 물론 OTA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지원합니다. 후방 카메라와 360도 view 시스템, 트레일러 어시스트 기능도 포함되어 초보자도 손쉽게 견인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2026년형 F450은 다양한 trim과 구성 옵션으로 제공되어 소비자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상업용으로 적합한 XL부터 고급 사양의 limited trim까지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어 실용성과 럭셔리를 모두 갖춘 모델을 찾는 고객에게 이상적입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으며 포드는 이번 슈퍼듀티 라인업이 역사상 가장 스마트하고 안전한 트럭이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2026 포드 F-450은 미국 시장에서 올해 말부터 판매될 예정이며 기본 가격은 약 7만 달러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고급 trim의 경우 옵션에 따라 10만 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F-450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현대 기술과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고급감까지 모두 갖춘 슈퍼 픽업 트럭으로 하드코어 트럭 유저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차량이 상업용, 오프로드 또는 하이엔드 레저용으로 어떤 활약을 보일지 기대가 큽니다. 지금까지 카 업데이트였습니다. 최신 차량 정보가 궁금하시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